우리 안 사고 안녕.
노라네. 안녕.
송이 안녕 해라.
만 오천 원, 만 이천 원 그래요.
한 만져봐. 송이야 만져봐. 예쁘다 해줘라. 아이고 예쁘다. 아 예쁘다 해줘라.
어떤 거 줄까? 어떤 거 하나 사주세요. 아, 귀여워. 엄마 어디 있어? 엄마 뭐 하나 사주세요. 파란 거 가져, 푸른 거 가져. 귀여워. 어떤 거 갖고 싶어? 아가야.
아가야, 아가야.
어떤 거 갖고 싶어?
여기 한 마리 얼만데요?
강아지는 만 이천 원이고요.
아,
뭐지, 사장 입을 벌려. 돈 많이 좀 먹으면 끝나. 놀러 올 때는 하나씩 사줘야지. 기념으로. 그래야 재밌는 거지. 애들도 잘 따라다니고 먹을 것도 안 사줘도 안 울고. <laughs>
아, 송이 봐라.
일단 한 바퀴 돌고 오자.